검찰 중간 수사 발표를 보면 말이죠. 김기춘 그 실장하고 우병우 수석에 대한 그 발표 내용이 없는데 오늘 보고 내용에는 피의 사실이 나와 있어요. 여기서 김기춘 실장 소환해서 조사하신 겁니까?
소환 조사는 아직 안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이 피의 사실이 나온 거죠?
이 사실은 일단 시민단체의 고발 내용을 요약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그, 그, 검찰 수사를 보면 검찰 추-, 출신들을 너무 소극적으로 하고 너무 봐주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제 피의 사실도 보면 이천십사 년 시월경에 문화체육관광부 일 차관의 일 급 공무원 육 명의 사표를 받을 것을 지시, 질-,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거요, 공무원 일 급들 보직 없으면 사표 내고 나갑니다. 이거 직권남용 이, 이 정도면 다 무죄감이에요. 이게 무슨 피의 사실입니까? 지금 제 대통령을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 중에 핵심이 여러 정황 증거상 김기춘 실장이에요. 김기춘 실장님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시냐면 최순실 모른다고 그러셨어요. 근데 칠 인의, 칠 인의 멤버거든요, 이분. 칠 인의 멤버분들 다 최순실 안다고 그래요. 그리고 뭐 옛날 중정 최태민 보고서 육영재단 직원 그에 의하면은 김기춘 씨가 그 육영재단 분구에 개입했고 뭐, 뭐 최순실 소유 빌딩에 사무실이 있었고 여러 정황 증거상 이 저 김기춘 실장이 이 최순실 게이트에 엄연한 조사 대상입니다. 근데 한 번도 소환 안 하셨다니까. 그러면서 뭘 피의 사실을 적으시나. 이분이 비서실장이면 인사위원장입니다. 정부 인사를 일 년 반 이상 주물렀어요. 문체부 인사뿐만 아니라. 그러면 핵심적인 그 이, 이 사건의 핵심적인 소환 대상자고 조사 대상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기춘 실장 소환하실 거예요?
그 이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언론이나 일반 사회에서 많은 의혹이 제기되는 부분이라 하더라도 또 검찰이 어, 수사를 하는 입장에서 볼 때에는 그러한 의혹에 대해서 어, 구체적인 단서가 있는지, 소명 자료가 어느 정도 확보되는지, 또 그러한 의혹 내용이 그냥 일반적인 비위인지 아니면 범죄 혐의를 구성하는지 이런 부분은 저희는 또 판가름해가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경우에 따라서는 국민들 보시기에 좀 더디다, 소극적인 거 아닌가 이렇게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엄정한 의지를 가지고 진행해 오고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우병우 수석과도, 우병우 수석도 말이죠. 이게 피의 사실 보면 최순실의 국기문란 행위의 비리를 알고도 이를 방기하고 직무유기예요. 근데 이, 이, 그, 뭐, 검찰도 인정할 거예요. 지금 이천십사 년에 그 정윤회 문건 수사만 제대로 했으면 오늘의 이 사태가 없습니다. 근데 그때 국정개입 비선실세 사건을 문건 유출 사건으로 변질시켜가지고 조응천 비서관이 박관천 행정관과 짜고 열일곱 건의 대통령 기록물을 박지만 회장에게 무단 유출했다 이렇게 검찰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래갖고 조응천 비서관이 나중에 무죄받고 이 관련된 최경락 경위는 자살하게 만들고, 근데 이때, 이때 하명 수사한 사람이 누굽니까? 분명히 우병우 수석이에요. 그럼 이건 업무방해고 상당한 책임이 있는 건데 이런 거 수사 안 한 거 아닙니까? 이것도 봐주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지는 않고 제가 보고 받기로는 아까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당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가 되어서 통상 명예훼손으로 혐의가 저 고소가 되면 발언을 했거나 문건을 배포했거나 이런 사람에게 그 내용에 대해서 어떤 근거로 했는지를 물어보고 봐서 어, 그 사람이 어떠한 단, 저, 신뢰할 만한 출처나 근거를 제시하느냐에 따라서 결론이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정윤회 씨가 명예훼손으로 뭐 걸었는 모양인데요. 뭐 인지수사, 수사, 수사도 있고 검찰이 수사하려면 마음만 먹으면 그때 정확하게 해주셨으면 오늘날의 이 사태가 없지 않았나 그런, 어, 노파심에서 말씀드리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와서 밝혀진 사실들을 토대로 이렇게 어, 판단하면은 달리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당시 수사팀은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면서 좀 억울함을 호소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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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문체부 장관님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막 제가 그, 이게 국가 예산이 사백조예요. 일 분만 문화행성 예산 천억 원 더 쓰겠다고 해서 대통령이 이렇게 배정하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어? 근데 왜 그걸 안 썼느냐면 국가 예산은 감사받아야 돼요. 또 집행에 제약이 많아요. 마음대로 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재벌 기업에 칠백칠십사억을 받아서 마음대로 쓴 겁니다. 이건 진짜 있을 수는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사실은 예전 그 정부에서도 여러 어, 이런 그 이 출연이 있었고 어, 사실은 목적 사업을 어, 목적 범위 내에서 그 목적을 완수할 수 있는 능력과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운용을 했었다면 어, 원래 취지대로 재단이 운용됐었을 가능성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장관님, 시간이 없어서 한 가지만. 아까 황영철 의원 얘기하셨는데요. 이것 때문에 평
네.
문체부에서 예산 확보도 하고
예, 그 이 평창 올림픽 패럴림픽을 위해서 어, 후원하시는 공공기관이나 기업들이 어, 이런 그 두 재단과 관련된 의혹과는 전혀 어, 이 그런 의혹을 다 씻고 어, 이 국민적인 어떤 그 응원과 후원 속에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어, 저도 각 부처와 협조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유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서울 구로을 박영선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제가 질의하기 전에 제가 좀 불편해서 그러는데요. 그 유상현 대체투자실장, 신승엽 리스크관리팀장, 그리고 최준규 리서치 팀장 계시죠? 네, 그 세 분 저 요 앞으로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선 잘 안 보여요.
이 오른쪽으로 나오세요. 오른쪽.
네, 그 전에 이창재 차관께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국정감사를, 아, 국정조사를 지켜보면서 정호성 녹음 파일이 지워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법정에는 제출을 합니까?
예, 당연히 제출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위원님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러면 법정에서 공개는 합니까?
그거는 법 재판부가 판단할 사항이고요. 위원님 걱정 안 하셔도 될 부분이 디지털 파일, 저 파일이 지금 압수될 때에는 그것이 변질되지 않는 것을 하기 위해서 해시값을 다 이렇게 받아놓고 그래서 그것이 연결돼서 나중에 손 볼 수 없도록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검찰 자체 내에서 송두리째 증거 파일이 없어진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요즘 디지털,
네? 그게 최재경 민정수석이 중수부장 시절에 있었던 일이고요. 엠비 시절에 민간인 사찰 하면서 디가우징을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했어요. 스스로 그런 일이 있어요. 두 번이나.
네, 위원님 그 부분은 제가 소상히 알지 못하는데 아무튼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걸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네. 예, 지금 세 분 나오셨으니까 질의할게요. 유상현 실장님,
네.
홍완선 본부장하고 어떤 사이세요?
홍완선 본부장께서 이천십사 년에 김우영 본부장으로 부임하신 이후부터 알게 됐습니다.
투자위원회가 열리기 구 일 전 칠월 일일 날 투자위원으로 발령나셨죠. 갑자기.
투자위원이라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그 열세 명의 전체 그 기금운용본부의 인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당시 그 대체투자실 내에 기업투자팀장을 역임하고 있었는데 제가 실장으로 승진을 하고 또 관련 팀장들이 일부 이제 전체적으로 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홍완선 사람으로 찍혀 있는 분 중에 한 분이죠, 지금. 그렇죠?
글쎄요, 그거는 뭐, 네.
그리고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해서는 어떤 의견을 내셨습니까?
네. 네, 찬성 의견 냈습니다.
찬성 의견 내셨죠?
네.
그 다음에 좀 전에 신승엽 관리팀장도 찬성 의견 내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준규 리서치 팀장은 사실상 이 일을 주도하신 분이죠.
주도했다는 표현은 조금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정재영 저분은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합병 비율을 바꿔달라 그랬는데 이 세 분은 지금 이거를 전적으로 찬성하신 분들이에요.
저는.
그렇죠? 자, 국민연금이 이런 식으로 국, 국민의 노후 자금을 도둑질해도 됩니까? 자, stewardship 그게 지금 제정이 됐나요? 안 돼 있죠? 문형표 이사장님.
예, 아, 금, 그, 그, 금융당국에서 지금 십이월 말까지 지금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십이월 말까지, 매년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말까지 이러면서 지금까지도 안 하고 있는데 이, 이 세 분 좀 가만히 거기, 거기 좀 서, 얼굴 이렇게 좀 서, 서세요. 그러니까 다 찬성하신 분들이거든요. 자, 그리고 투자위원회의 이 핸드폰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투자위원들이 다 핸드폰을 다 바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증거인멸의 하나의 단서거든요. 동시에, 그것도 거의 같은 시간에. 자, 이창재 차관님, 이, 부, 이 부분을 어떻게 하실래요? 저분들 핸드폰 언제 바꿨는지 다 금세 알 수 있어요. 자, 이게 수사가 제대로 되는 겁니까?
아까 답변 드렸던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에서 예, 예.
아니, 답변 그런 식으로 하시지 마시고요. 증거인멸 당사자들입니다.
네, 검찰에서 일차적으로 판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예.
들어가십시오. 다음 조윤선 장관, 네, 답변해 주세요. 조윤선 장관은 장제원 의원님 질의도 그렇고 지금 그 어느 의원님 질의에 대해서도 명쾌하게 답을 못 하시는데 이 김종 전 차관이 박태환 선수를 올림픽 출전을 못하게 협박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보도를 보고 알게 됐습니다.
네, 네. 이런 거 정도는 장관이 파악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 그 언론 보도가 나기 전에 이 박태환 선수의 출전 문제에 관해서 한번 질문을 한 적이 있었고, 어, 그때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세요? 왜 올림픽에 출전을 못하게 했습니까?
그때 당시에 대한체육회의 규정에는 어, 도핑을 하는 경우에는 국제규약에 의해서 일 년, 어, 출전 정지가 끝나면
자, 그러면 김 전 차관이 왜 박태환 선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까? 기업들도 소개해줘서 같이 훈련하게 하고 예를 들어서 이번에 올림픽 출전 포기하면 수영클럽도 만들어주겠다. 왜 이렇게 유도하죠?
그 부분은 제가 어떤 의도로 말했는지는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단히 부적절한 그것이 사실이라면
장관, 장관이 이런 걸 파, 이런 걸 파악하고 있어야 문체부 장관 아닌가요? 지난번에 제가 현안 질의 때 질의하니까 뭐 문화에 관련된 책을 두 권 썼기 때문에 내가 장관이 됐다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문화에 관련된 책 두 권 쓴 사람 많거든요, 대한민국에.
의원님 제가
지금 장관으로서 일을 제대로 하고 계시나요, 지금? 그리고 이 제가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지금 박태환 선수를 올림픽 출전을 못하게 김종 전 차관이 이런 식으로 협박한 이유가 바로 그 조윤선 장관과 사진 찍은 문제의 정유라를 아이오씨 위원을 만들기 위해서 경쟁자를 제거 제거하기 위한 플랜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아이오씨 위원이 될 수 있는 명망 있는 체육 선수들을 하나씩 제거시키기 위한 플랜이 가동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거와 관련된 보도가 이제 곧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갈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장관, 장관
의원님 제가 장관이 되기 전에 김종 차관은 삼 년을 그 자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제가 장관이 돼서 국정감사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제 언론에서 문제가 제기가 되고 지금은 이제, 어, 검찰 수사까지 이르르면서, 어, 그 문체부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광범위한 문제 제기가 있어 왔고 지금 제기되어 있는 문제들이 제기가 될 때마다 최대한, 어, 내부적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말씀대로 제가 김종 차관이 재직하면서 어떤 일을 했었는지 백 퍼센트, 어, 아직까지 파악하고 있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만 어, 의혹이 제기되고 문제점이 제기되는 대로, 어, 저희가 점검하고 문제가 있었던 점은 바로 잡고 재발하지 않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박영선 의원 수고했습니다. 일 분 더 줬다. 더 준 거예요. 그래, 어, 그래. 다 따르면 다 무너진다. 네, 자, 그냥 하세요. 이 일 분을 줬으니까 그냥 하세요.
조윤선 장관은 정무수석 당시에도 제가 원내대표를 했었는데 이러이러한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그러면 그 당시 하시는 답변이 딱 한 가지였어요. 김기춘 실장님과 연락이 안 됩니다.
그거 이외에 제가 들은 기억이 없어요. 그 말 이외에는. 네? 저는 장관으로서 자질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여성 의원들은 좀 잘해줘야지.
이런 문제를 갖다 파악도 안 하고 지금 장관이라고 거기 앉으셔가지고 지금 이 문화체육계 이 블랙리스트 이 문제도 지난번 답변 추가 질의에서 했지만 이거는 굉장히 의혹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게 그렇게 떳떳하면 당연히 형사고발해야죠.
예, 박영선 의원님 수고 많이 했습니다.
의원님 제가.
예, 또 다음 보충 질의에서 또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